유다서 일 장 십칠 절부터 이십오 절의 말씀으로 사도들의 교훈을 기억하라 하는 말씀으로 이제 유다서의 말씀도 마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어, 지난 시간에 같이 나눴던 말씀이 자, 거짓 교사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분명히 심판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오늘은 이제 사도들에게 이야기했던 그 교훈들을 너희들이 잘 기억 한번 해봐라. 그리고 정말 영혼이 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살아가는 그런 자들을 너희들이 경계해라 하는 말씀을 가지고 이야기합니다. 사도들은 이미 거짓 교사들이 지금 어떤 잘못을 저지르고 있는지에 대해서 이미 예고하고 이야기했었습니다. 그래서 교회들, 성도들이 지금 뭘 해야 되는지, 그래서 사도들의 그런 가르침들을 잘 기억해서 더 이상 교회가 이제 예수님 안에서 흔들리지 않고 요동하지 않고 굳건히 잘 세워져 갈 수 있도록 가르치고 세워나가기 위해서 이 글을 기록한 겁니다. 교회 안에 여러 가지 문제들이 생겨날 수 있죠. 문제가 없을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기 때문에 여러 부류의 사람들이 모여 있죠. 뭐 어린 아이로부터 노년에 이르기까지, 또 어, 부유한 자와 가난한 자, 또 어떻게 보면 유무식을 초월해서 많은 종류에 있는 사람들이 교회 안에 혼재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곳에는 분명히 문제들이 발생한 여지들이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일들을 잘 정리해 나가기 위해서 지금 유다가 어, 지금 이 글을 읽고 있는 대상자들에게 분명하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거짓 교사들이 지금 나타나고 있다. 그리고 그들이 교회를 지금 흔들고 있다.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사도들이 너희에게 전했던 말씀이 어떤 말씀이냐. 너희들이 한번 잘 기억해봐라. 그들이 너희에게 어떤 말을 전해줬는지 그 말씀들이 이제 너희가 실감 있게 너희들의 심령 가운데 부딪혀 오는 그런 시간이 됐을 거라는 것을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러기 위해서 그들이 성령 안에서 무시로 기도하고 믿음으로 자신을 튼튼히 세우고 하나님 안에서 자기를 지켜가기 위해서 필요한 게 뭐냐? 가장 중요한 게 뭐겠어요? 바로 우리 안에 보내주신 성령을 우리 안에 모시면서 그 영원한 생명을 기대하고 또 그것들을 지켜나가는데 힘써야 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단 말이죠.
구원을 받는 것 중요하지만 구원을 지켜가고 유지해가는 것 중요하단 말이죠. 그래서 아직 믿음 위에 굳게 서 있지 못해서 자꾸 요동하고 흔들리고 미혹될 수 있는 이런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자들을 어떻게 하라? 불쌍히 여겨라. 왜냐하면 그들이 알지 못하기 때문에 흔들리고 요동할 수 있다. 이제 그런 그들을 말씀에 온전하게 잘 세워서 그들이 견고히 서갈 수 있도록 그들을 돕는 일들을 해야 될 것이다 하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 앞에서 너희를 하나님이 아름답게 세워줄 것이다. 이렇게 그들을 격려하면서 이제 이 서신의 마지막을 마감하고 있습니다. 이래, 우리가 이런 이제 편지의 마지막 내용들은 거의 뭐 안부를 마지막으로 전하거나 격려를 하거나 또 때로는 위로를 하거나 이제 이런 내용들이 대부분이죠. 근데 이런 것들을 볼 때 하나님이 마지막 때에 있을 일들을 누구를 통해서 이야기했냐? 사도들을 통해서 이미 경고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경건하지 못한 그런 거짓 선지자들, 거짓 교사들이 그런 잘못된 말에 미혹되지 않도록 주의해라. 그 사람들 어떤 사람들이냐? 그 사람들은 실제로 자기의 욕심에 따라서 살아가고 있는 육적인 사람들 있는 것에 불과하다. 그들에게는 영혼을 중요시 여기는 그런, 그런 존재들이 아니다, 지금. 그래서 교회가 이런 경고를 잘 받아들이고 이 말씀에 귀 기울이고 그렇게 해서 영적인 이 세력에 맞설 수 있도록 성도들을 잘 세워가고 훈련시켜 가는 것도 교회가 해야 될 일들이죠. 그리고 성도들도 그래야 될 책임들이 있고, 그리고 그들이 그렇게 잘 무장되어 있다면 아무리 그들이 공격해오고 또 빈틈을 삐집고 들어오려고 해도 그러한 일들이 생겨나지 않을 거란 말이죠. 그런데 만일 그러한 일들을 잘 대비하고 방비하지 않으면 틈이 생겨서 이단들이 언제든지 파고들 수 있는 그런 일, 일들이 생겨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지금 그렇게 우리 각 교회들이 지금 제일 중요시 여기는 게 뭐예요? 어떻게 하면 사람을 많이 모을까? 어떻게 하면 교세를 불릴까? 어떻게 하면 외형적으로 크게 볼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건축을 해서 사람들이 좀 와, 위대하다고 봐줄 수 있을까? 이런 것에 집중하는 것보다는 성도들이 어떻게 믿음에 잘 세워져 가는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울 것인가 하는 것들이 훨씬 더 소중하고 귀중한 문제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지금 성령으로 지키고 보존해 주시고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흠도 없이 점도 없이 주님 앞에 온전하게 설 수 있는 그날까지 우리를 지켜서 보존해 주실 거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그 주님의 영광 앞에 이제 서게 되는 그날이 반드시 오게 될 겁니다. 그런 날들을 꿈꾸고 기대하고 있습니까? 그날들이 영광의 날들이 될 수 있도록 잘 준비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꼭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모든 거짓 교사, 잘못된 가르침, 실패에 대한 두려움, 이런 것들은 우리를 하나님의 보호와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어낼 수 없다고 로마서에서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칼이나 적신이나 어떠한 위협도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어놓을 수 없다고 분명히 사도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의 지친 손과 발을 붙들어 주시고 또 우리를 격려해 주시고 일으켜 세워 주셔서 넘어지지 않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실 거라는 거죠. 그게 뭐예요? 그게 우리의 힘이나 우리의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보호하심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거고 버틸 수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인정해야 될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의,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라는 것을 인정해야 되고, 그렇죠? 또 그 하나님은 창세 전부터 계셨고 이후로도 존재하실 것이고 영원히 계시는 분이시라는 거죠. 그래서 영광과 위엄과 능력과 권능이 누구에게만 있다? 오직 그에게만 존재한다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영원한 우리의 영적인 아버지가 되시고 또 우리가 그 주님 안에, 주님이 우리 안에 서로 이렇게 교제하면서 하나 되어 가는 영적인 삶을 영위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도 그 주님이 마지막 날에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를 굳건하게 세워주실 것이라는 기대와 소망을 가지고 그렇게 잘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하나님이 자기의 백성이 넘어지지 않도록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우리는 연약하기 때문에 수많은 위험과 미혹과 시험에 넘어질 수 있어요.
넘어질 수 있지만 또다시 하나님 우리를 붙들어서 이렇게 세워주신다는 거죠. 그게 뭐예요? 우리 성도가 누릴 수 있는 가장 큰 은혜이고 가장 큰 축복이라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우리의 배경이 되어주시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를 스스로를 구원할 수 없는 연약한 사람들이에요. 우리가 인정하잖아요. 그죠? 그렇지만 자기 백성을 하나님은 끝까지 책임져 주신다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끝까지 책임져 주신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영광스러운 그 주님 앞에 흠없는 사람으로 설 수 있는 것도 우리가 잘해서가 아니라 하나님 우리를 어여삐 여겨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신다는 거죠. 예를 들어볼까요? 자, 아이를 낳으면 아이가 옹알이를 합니다. 옹알이를 하면 부모들은 신기하죠. 하, 이제 뭐 조금 더 입이 트이면 엄마, 아빠 이렇게 얘기를 하면 와, 우리 아이는 천재인 것 같아. 벌써 엄마, 아빠 막 얘기를 한다고 부모들이 난리 법석이죠. 근데 어느 자식이나 다 그렇거든요. 그런데 부모가 볼 때 자기 자식처럼 사랑스럽고 귀엽고 아름다운 존재들이 있겠어요? 아무리 남의 자식이 아우 참 귀엽게 생겼다, 이쁘게 생겼다 얘기하지만 내 자식이 아닌 이상이야 그 자식이 뭐 얼마나 그렇게 자기 자식처럼 소중하다고 여기겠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셔서 우리가 비록 연약하고 때로는 부족하고 때로는 미숙해 보일지라도 우리를 그런 시선으로, 그런 눈길로, 그런 사랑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신다는 거예요. 아, 부모가 아이를 바라보는 그 참 애잔한 사랑스러운 그 눈빛, 그 어떻게 보면 눈에서 꿀이 떨어진다고 생각, 이야기하죠. 그런 눈빛들이 하나님이 우리를 바라보시는 그러한 눈빛이고 그런 심정이구나. 그런 것들을 알면 우리가 조금 더 공감이 갈 수 있겠죠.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된 복된 자리로 우리가 나아가려고 할 때 그거를 방해하는 요소들이 분명히 있단 말이죠. 사단이 그렇게 가로막고 방해해서 하나님의 길들 앞에 나가지 못하도록 끊임없이 끊임없이 방해를 한다는 겁니다. 저희 이제 교회에 온 지 얼마 안 된 우리 새신자 하나도 그런 얘기를 해요. 아, 내가 교회를 다니면서 술을 끊어보려고 그렇게 노력을 하는데 이 사탄이 결국 하, 그 또 술자리에서 나를 술을 먹게 만들었다. 저는 이야기한 적도 가르친 적도 없는데 사탄이라는 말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야, 이 양반이 그래도 영적으로 어떻든 좀 깨어 있으려고 하고 어쨌든 이겨보려고 하고 부딪혀 보려고 하는 그런 마음들이 있구나. 그렇지 않았다면 얼마든지 숨길 수 있겠죠. 자기가 밖에서 술을 먹고 다니지 제가 뭘 하고 다니는지 어찌 알겠어요. 그런데 그런 고백을 하는 거예요. 아, 참 우리가 보이지 않는 이 영적인 존재 때문에 우리 영적인 삶들이 얼마나 끊임없이 끊임없이 방해를 받고 있는가. 기도하려고 하면 기도하지 못하게 피곤하게 만들고 졸리게 만들고 딴 생각하게 만들어서 기도에 집중하지 못하게 만들고, 영적인 삶을 조금 더 풍성하게 좀 살아보려고 하면 게으름과 나태함과 무관심 또 이런 매너리즘 때문에 영적인 삶에 가까이 가지 못하도록 계속해서 만들어 간다는 거예요. 그렇게 해야 하나님께 가까이, 가까이 갈 수 없으니까. 그게 그들이 원하는 목표니까. 잘 알고 있단 말이죠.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것들을 잘 민감하게 캐치하지 못하면 늘 그렇게 그냥 눌려서 살아가게 된다는 거죠. 그렇다면 실패하고 두려운 마음을 우리 안에 불어넣으려고 하는 이 악한 원수들에게 우리가 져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지게 되면 늘 패배의식에 빠지게 되고 정죄감에 빠지게 되고 우울하게 되고 이런 생각들에 빠지게 되는 거죠. 그런데 주님이 오늘도 네 안에서 일하신다. 그리고 주님이 나를 지켜주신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실 것이다. 이런 기대와 이런 소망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게 된다면, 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고 살아가고 있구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는구나. 우리 안에 더 담대한 마음으로 죄와 결별하고 주님을 더 뜨겁게 사랑할 수 있는 그런 위치까지 나갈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일을 우리 주님이 마지막 그날에 완성시키실 거예요. 완성시키실 거니까 그날까지 우리가 주님의 일하심을 기대하면서 살아야 되겠죠. 그 사실을 우리가 믿느냐 믿지 않느냐 그 차이인 것뿐인 것 같아요. 그걸 내가 온전히 우리 안에서 신뢰하고 그 말씀을 따라가려고 하고 있는가, 아니면 에이 이래도 한 세상 저래도 한 세상, 뭐 이렇게 살아도 되고 저렇게 살아도 되고 뭐 이제 완전히 자포자기 되어버리는 그러한 마음들이 우리 안에 생겨버린다면 그게 얼마나 끔찍한 일인가, 끔찍한 결말인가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얘기하고 있는 이 거짓 선지자들, 거짓 교사들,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당을 짓고 그 안에 혈기가 가득하고 또 성령이 없는 사람이라고까지 아주 일축해서 이야기해버리고 있습니다. 성령이 있는 사람들이 과연 그럴 수 있을까? 성령이 있는 사람들이 그런 일을 저지를 수 있을까? 그런 일을 저지를 수 없다는 거죠. 교회를 파괴시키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또 성령에 속한 일을 막아서 육의 사람으로 자꾸 만들어가는 게 그들의 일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이 어떤 방탕한 삶을 계속해서 살 수밖에 없게 되고, 교회에 오면 그 삶을 그대로 가지고 오기 때문에 교회는 계속 그들에게 전염이 되고 오염이 될 수밖에 없게 된다는 거죠. 그렇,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교회를 안에 들어와서 어떤 지체를 보면서 야, 저 사람이 경건한 사람인지 저 사람이 경건하지 않은 사람인지 우리가 판단하게 되잖아요. 근데 그게 사람들은 뭘로 판단해요? 외모로 판단한다는 말이죠. 왜? 밖으로 보여지는 게 그런 모습이니까. 아, 저 사람은 그래도 말을 참 교양 있게 하는 거 보니까 성령이 참 충만한 사람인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사람들은 얼마든지 포장할 수 있단 말이죠. 그게 그러니까 외모로 보여지는 그게 전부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해서 교회를 분열시키고 또 상처를 입게 만들고 그러한 일을 만들지 않도록 주의해야 된다는 거, 그렇게 우리가 잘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거룩한 삶으로 자신을 지키는 사람들이 제일 많이 하는 게 뭘까요? 바로 기도하는 사람들입니다. 기도하는 사람들이 성령으로 기도하면서 거룩한 삶을 유지해 가고 또 그렇게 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하나님과의 시간을 갖는다는 거죠. 저희가 이제 가정교회 세미나에 가서 또 이번에 침례교단, 침례교단에 있는 목사님들 만나면서 하는 얘기들이, 아, 가정교회 이렇게 목장 꾸려서 아, 목자들이 잘 이끌어갈 수 있도록 그들을 격려하고 북돋아주고 팔로우 해주고 어, 그렇게 해주면 돼 이야기하지만 가장 기본적인 베이스인 기도하는 것에 대해서는 이야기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거는 기본이니까. 설마 기도도 안 하면서 그렇게 하겠어? 그러니까 사람들이 많이 간과하고 있는 게, 아, 기도하지 않아도 목자들 잘 세워서 목장이 이루어지고 그들을 팔로우 잘해주고 위로해주고 격려해주면 될 것이다. 그런데 사단이 과연 그렇게만 놔두겠냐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 목장 안에서 끊임없이 문제를 일으키고 일거리를 만들려고 하고 있는데 그러한 것들을 영적으로 잘 매조짐하고 막아내려면 기도하는 게 필요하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가장 중요한 삶인데 중요한 포인트를 사람들은 간과하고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무릎으로 무릎으로 주님을 만날 시간, 만나는 시간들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거기에서 주님을 만나서 그 우리의 삶을 정결하게 해주실 그 주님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이 거룩하게 바뀌어지고 변화되어지고 그렇게 아름답게 만들어지는 그러한 삶들을 우리의 삶 가운데 경험하고 기록하는 그런 시간들이 꼭 됐으면 좋겠습니다. 말세를 살고 있는 우리도 오직 거룩한 믿음, 성령의 기도 말고는 사단을 대적해서 이길 수 있는 능력이 없어요. 아니, 일단 보이지 않는 것과의 싸움인데 우리가 보이지 않는 것과의 싸움에서 일단 지고 가는 거잖아요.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들은 우리를 보지만 우리는 그들을 볼 수 없으니까 벌써 거기서 우리가 지고 들어가는 건데 그거에서 기도마저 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백전백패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 불보듯 뻔한 사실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끊임없이 끊임없이 믿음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이 뭐냐? 믿음의 기도로 계속해서 정말 우리가 주님과의 관계를 만들어가고 우리의 신앙도 다져가는 시간들이 필요하다는 거죠. 우리의 믿음의 삶이 흔들리면 우리 전체가 흔들리게 되는 거예요. 왜? 기초가 약하기 때문에. 기초를 단단하게 쌓아두면 이제 위로 올라갈수록 바람이 심하죠. 그죠? 고층 건물 갈수록. 그런데 무너지지 않는 이유가 뭐겠어요? 기초가 단단하기 때문에 위에는 흔들릴 망정, 예, 무너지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기초를 단단히 하지 않고 위로 쌓아 올라가는 것만 집중하다 보면 결국 어떻게 되겠어요? 기초가 약하니까 넘어져 버리게 되는 거잖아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어떻게 하면 뭐 아무런 노력과 대가 없이 빨리 도달하고 좋은 결과를 맺을 수 있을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지름길은 없는 것 같아요. 끊임없이 끊임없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만들어가고 또 거기서 경험하고 또 깨닫게 되고 그렇게 해서 계속 주님과의 관계를 최상으로 만들어가면서 우리의 신앙생활이 견고해지는 거지, 어느 날 딱 어떤 사람이 그냥 저절로 만들어지는 경우는 없기 때문에 그런 우리 영적인 모든 체계적인 또 순차적인 그러한 삶들이 우리에게 반드시 필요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한 걸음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우리의 믿음의 성장을 쌓아가기 위해서 더욱더 힘쓰고 노력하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돌아봐야 될 사람들, 또 우리가 구원해야 될 대상들, 우리가 전도해야 될 대상들에 대해서도 놓치지 말라고 유다는 우리에게 격려하고 있습니다. 이제 지금 연말연시가 되면 항상 뭐 이루어지는 것들이 뭐예요? 뭐 불우 이웃을 돕는다, 어떤 또 어 기관에 뭐 이웃을 돕는다, 성금을 보낸다, 위문품을 보낸다, 뭐 그런 얘기들이 많이 있지만, 뭐 지금 이제 또 갈수록 경제가 안 좋아져서 지원해주는 그런 사람들이 계속 줄어든다고 이야기하고 있지만, 과연 그때만 그 사람들을 돌아보고 말 것인가? 그런 것들도 우리가 생각을 한번 해봐야죠. 그들에게도 하나님의 사랑이 필요한 거고, 그들도 당연히 구원받아야 될 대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께 받은 그런 사랑들을 잊어버리지 말고 우리도 기억하고 그들에게도 심어줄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삶이 반드시 필요하게 된다는 거죠. 저는 우리 믿음의 식구들이 그 일들을 그렇게 아름답게 잘 만들어가는 놀라운 역사가 꼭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 우리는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그래요. 사람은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영적인 말씀을 들으면 영적인 반응이 나타난단 말이에요. 우리가 로봇가 아니고 획일적인 똑같은 사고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에게 오는 반응이 각자 각자 다 다를 수 있어요. 그런데 그런 말씀을 들을 때, 또 그런 영향을 우리가 받게 될 때, 아, 우리가 새록새록 느끼게 되는 것은, 아, 우리가 영적인 존재이지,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지, 아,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지 하는 이러한 것들을 우리 안에서 잊어버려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다시 한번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붙들고 하나님의 사랑을 의지하면서 그 사랑 안에서 머물고 그 사랑을 기억하는 우리 그런 믿음의 삶이 꼭 이루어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죄악으로 가득 차 있는 이 세상 가운데 나를 지켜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끊임없이 끊임없이 주님 다시 오실 그날을 기대하며 준비하는 믿음의 삶을 살게 주님 도와주시고, 주님 앞에 점도 없이 흠도 없이 거룩하게 준비되는 그러한 삶을 다시 한번 살겠다고 결정하고 결단할 수 있도록 주님 우리의 마음을 붙들어 달라고 우리 주여 삼창하며 통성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오늘 유다는 사도들의 교훈을 예를 들어 그들에게 이 마지막 때까지 어떠한 믿음을 갖추고 살아야 될 것인지에 관해서 그들에게 적나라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거짓 교훈을 가진 자들이 공동체 안에 들어와서 끊임없이 그들을 파괴하고 흔들리고 요동하고 그렇게 하고 있는 이유가 무엇일까? 그들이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믿음의 사람으로 설, 서가는 것을 그들이 방해하고 있기 때문이라는 것을 그들은 알아야 합니다. 또한 우리도 알아야 합니다. 왜? 우리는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말씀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무릎 꿇고 더욱더 주님 앞에 가까이 갈 수 있도록 우리의 심령이 주님을 더욱더 사모하며 기대하는 그 은혜 가운데 그 말씀을 이루어갈 수 있는 거룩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이 영적인 삶을 살아가려고 할 때 방해하는 끊임없이 우리를 대적하는 세력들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왜? 그들은 우리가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것을 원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더욱더 힘써 우리의 믿음을 지켜가고 우리의 믿음의 공동체를 세워가고 또한 주님의 사랑이 필요한 자들에게 더욱더 주님의 사랑을 전해줄 수 있는 그러한 삶의 고백이 우리의 삶 가운데도 넘쳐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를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마지막까지 주님의 다시 오심 그날을 준비해서 주님 앞에 섰을 때 부끄러움이 없이 정말 잘했다 칭찬받을 수 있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성령이여 지키고 보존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그 삶을, 그 사랑을 우리 안에 고백하며 간증하며 주님 앞에 온전히 설 수 있기를 주님 고대하고 고대합니다. 그리고 주님의 다시 오심을 온전히 사모하고 기다립니다. 어서 오셔서 우리의 삶을 주님께서 완성시켜 주시고 그 삶 가운데 주님이 우리의 자랑이 되시고 모든 영광과 권세와 능력이 오직 우리 주님께만 있음을 다시 한번 우리가 확인하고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해 주시길 원합니다. 언제나 우리의 고백과 우리의 간구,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참 좋으신 우리 주님이 오늘도 기도로 우리를 만나주시고 응답해 주실 것을 믿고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기도에 함께해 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생명의 주님, 유다는 당시에 그 공동체를 흐트리려고 하는 거짓 교사들에 관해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들을 경계하라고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성령이 없는 자라고 분명히 선을 긋고 있습니다. 성령이 없는 자들이 교회 가운데에 와서 하는 일들이 무엇이겠습니까? 교회를 분리시키고 파괴시키고 싸우게 만들고 그 모든 일들이 그들로부터 일어난다는 것을 분명히 그들은 인식하고 있어야 합니다. 왜? 그들은 성령의 사람이 아니라 육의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성령의 사람과 육의 사람은 반드시 부딪힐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육의 사람은 성령에 굴복하지도 않고 굴복할 수도 없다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성령의 사람이 되려면 성령께 온전히 집중하고 순종하고 그 말씀을 따라야 될 터인데, 마지막 때 우리가 주님 앞에 섰을 때 우리의 모습이 어떠한 모습일까를 항상 기억하면서 준비해 갈 수 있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렇게 주님 앞에 섰을 때 우리가 나는 연약하지만 우리 주님이 나를 그렇게 쓰셔서 그 모든 일에 능하게 하시고 그 모든 일을 이루셨다는 그 고백으로 우리가 주님 앞에 섰을 때 정말 잘했다 칭찬받을 수 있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주님 도와주셔서 이 마지막 세대 우리의 믿음을 흔들려고 하고 우리의 공동체를 흔들려고 하는 이 약한 세력과의 영적인 싸움에서 반드시 이겨낼 수 있도록 우리가 주님을 붙들고 주님을 의지할 수 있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아니면 안 된다는 그런 사고가 우리 안에 있게 주님 도와주시고 그 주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영원히 주님과 함께 할 수 있다는 믿음의 고백을 날로 날로 우리 안에서 이루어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비록 사도들을 통해서 교훈을 주셨으나 그것이 그 시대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현 시대를 살고 있는 당면한 우리에게도 똑같이 적용된다는 것을 우리가 잊어버리지 않게 주님 도와주시고, 영적인 싸움의 환경과 시기와 시대는 달라졌지만 여전히 그들은 똑같이 우리를 공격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성령으로 이겨내야 합니다. 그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이고 우리는 그 주님을 신뢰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믿음의 기초를 기도로 삼아서 그 무릎의 끝에서 우리 주님을 만날 수 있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을 그렇게 신뢰하며 주님을 인정하면서 주님께 주신 은혜를 우리 안에서 저절로 고백할 수밖에 없는 성령의 사람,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에 은혜를 더해 주시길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다시 한번 일침하여 주시고 들려주시고 깨닫게 해주신 우리 주님께 모든 감사, 찬양, 영광 오직 주님께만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